안녕하세요. 신소영 작가입니다. 오늘은 이제 화분에 그림을 그려서 색칠을 해보려고 해요. 그냥 마구잡이로 막 <laughs> 재미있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스케치를 하고 이제 이거는 제가 그 여름에 찍은 메꽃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트레이싱 페이퍼로 옮기려고 이제 스케치를 했다가 잘 안 옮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직접 화분에다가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보면은 사람들이 이제 나팔꽃하고 메꽃하고 굉장히 헷갈려 하세요. 근데 이제 메꽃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쭉 연결되면서 이제 긴다고 할까요? 그렇게 해서 메꽃은 많이 피는데, 이제 제가 찍은 데는 이렇게 테니스장 그 위에 그 칸막이가 있어갖고 거기에 이제 가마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찍어 놓은 사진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을 해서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뭐 이거 하는데 굉장히 짧은 시간에 했어요. 그래갖고 잘 되지는 않았는데 정성껏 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그래도 그냥 나름 그냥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스케치가 이제 거의 다 돼가고요. 저 연필이 이제 제 수강생 할머님이 이제 미국의 며느리님이 주신 거라고 저 주셨는데요. 굉장히 연필심이 부드럽게 잘 그려지는 샤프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되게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제가 메꽃에 스케치도 하고 살짝 틀려서 지우개로도 지우고, 이거는 이제 봉오리를 그리고 있어요. 근데 이게 연필심이 2B라서 굉장히 진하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번짐감도 약간 있는데 아크릴로 덮을 거라 크게 신경은 안 쓰고 그렸습니다.
이제 가다가 뭐 예쁜 거 있으면 이렇게 많이 사진을 찍어 놓으면은 이제 그림을 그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되거든요. 그래서 예쁜 거 있으면 꼭 좀 찍어 놓으시고 꽃이 많을 때 좀 많이 찍어 놓으시면은 뭐 할 때 굉장히 빠르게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이 사진이 없어가지고 이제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밑그림을 이제 일단 그려야 되니까 사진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더라고요. 이제 하면서 룰도 좀 익혀보고 그리고 이제 이어서 그 밑에다 이제 봉오리 꽃이 시든 거? 네, 그거를 이제 옆에다가는 좀 그려봤어요. 그래도 이게 토분이라 연필이 잘 먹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스케치가 좀 쉬웠던 것 같아요. 이제 다 그려가고 있습니다.